자, 케이 삼 다시입니다. 자, 제목이 뭐죠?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입니다. 괜히 봐봐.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 에프엑스가 뭐 에프프라임가 존재한다. 이게 존재하면 뭐야? 미분이 가능한 거죠. 괜히 그럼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뭐다? 에프프라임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근데 자, 쌤이 이 에프프라임에이가 뭐라 그랬죠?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나요? 봐봐. 그러면요, 우리는요, 이거야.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연속이면서 좀 부드러우면 다 존재할 거야. 근데 왜? 봐봐. 이러면요, 이러면 요게 막 A라면 얘는 여기서 뾰족하잖아. 맞아? 그럼 얘는 뭐야? 미분 불가능할 거야. 왜냐? 잘 봐. 해줄게, 해줄게. 지금 만약에 이쪽 봐봐. 이쪽. 얘 기울기가 뭐 되겠니? 양수겠죠? 이쪽 기울기 뭐겠니? 음수겠죠? 그럼 한 점에서의 기울기가 양수면서 음수일 수 있을까? 없단 말이야. 왜냐? 봐봐. 아까 쌤이 미분계수가 뭐라 그랬지? 극한이야, 극한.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잡은 거라고. 그럼 극한이 존재하려면 뭐야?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얘는 우는 양수인데 좌는 음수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거야. 만약에 기하적으로 판단한다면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거야. 연속이면서 스무스하면 존재해. 부드러우면. 근데 연속인데 갑자기 뾰족해버려? 그럼 걔는 뭐야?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거야. 되니? 그리고 연속이 아니면 아예 얘기할 건덕지가 없는 거야. 되니? 다시 한번. 우리가 만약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한다? 그 말은 미분이 가능한 거고, 미분이 가능하면 얘가 존재한 건데, 일단은 존, 그 파악하는 방법은 그래프를 그리거나 정의로 할 건데, 먼저 그래프를 딱 그릴 줄 알았다. 자, 다시 한번 A라는 점에서 연속이면서 부드러우면 미분이 가능이야. 하지만 부드럽지 않으면 미분이 불가능인 거야. 괜히 그래서 잠깐 표를 잠깐 만들어 볼게. 이거 봐봐. 자, 봐봐. 우리가 만약에 이걸 볼 건데, 우리가 그냥 함수가 있다고 볼게. 함수. 그럼 함수 안에는요, 이런 큰 함수가 있을 거야. 뭐냐면은 연속 함수가 있고, 연속. 지금 A라는 점만 볼게요. 그럼 당연히 여긴 뭐겠니? 여기는. 여기는 당연히 불연속 함수겠죠. 자, 그럼 기억 한번 해보자. 불연속인 이유 세 가지 해볼까요? 뭐 있죠?
불연속인 이유 세 가지. 함수값 없는 거. 아, 이런 거. 함수값 없는 거. 맞아? 그리고 또 뭐 있죠? 극한값이 없는 거. 맞나요? 그리고 존재하고 같지만, 존재하지만 같지 않은 거. 그러니까 불연속인 이유 세 가지 있었죠. 함수값 없는 거, 또 뭐가 없는 거? 극한이 없는 거, 존재하지만 같지 않은 거. 됐니? 자, 그럼 연속이라는 거 보이려면 뭐죠? 함수값 존재하고 우극한이라는 거 같으면 되겠지. 자, 이 안에는요, 이 안에는 이제는 미분 가능 함수가 있어요. 미분 가능, 미감수. 됐니? 근데 여기 봐봐, 뭐 돼야 돼? 연속함수 안에 부드러워야 돼. 스무스해야 돼. 됐니? 부드러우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럼 여기 뭐겠니? 여기, 여기는, 여기는. 연속인데 뭐야? 뾰족한 거겠지. 봐봐. 여기는 그러니까 뭐냐면 연속이지만, 연속이지만, 됐니? 뾰족한 거. 한마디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여기는 미분 가능이야. 가능이야. 요 점에서는 미분 불가능이야. 한마디로 우리가 이거야. 이제부터 연속함수인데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거 골라라. 그 말은 이런 뾰족한 함수라는 얘기야. 이 뾰족한 함수를 보통 우리가 첨점 또는 뾰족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굉장히 좋은 거야. 다시 보자. 먼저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려면, 조사하려면 먼저 뭐해라? 연속임을 먼저 확인해라. 먼저 연속임을 확인해라. 됐니? 되나? 그 그래프를 이용할 건데 어떻게 해야 돼? 이 뭐 하면 된다? 부드러우면 된다. 되니? 그래프 이용하면 얘는 뭐다? 연속이면서, 연속이면서 부드러우면 미분 가능이야. 뾰족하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되나요? 특히 여기, 여기 요, 요런 절 뭐라고 한다? 첨점 또는 뾰족점이라 한다. 그런데 우리는 그래프 이용할 것이고 한번 정의도 이용해야 돼. 정의. 자, 정의 보자. 자, 이겁니다. 한마디로 에프아가 존재한다. 자, 존재한다는 얘기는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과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이 같아야 되는 거야. 자, 보자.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얘가 뭐였어? 얘가 에프에이죠. 얘가 존재하는 거 맞아? 이걸 외우지 않고 뭐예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지. 자, 이게 뭐겠니 그럼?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 됐나요? 됐니?
Limit h가 영 갔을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평균 변위의 좌극한. 됐습니까? 얘가 같아야지만 뭐다? 에프에이가 존재하는 거야. 됐니? 오케이? 자, 잠깐 볼게. 그럼 예를 들게. 얘 그림 그릴 수 있지? 얘 뾰족한 점이지? 그럼 영에서는 미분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불가능한 거야. 근데 영이 아닌 점에서는 가능한 거야 다. 왜? 얘 뾰족한데 얘가 영이잖아. 얘 일에서는 가능해. 일에서는. 이거 미분 불가능한 거 아니야. 영에서만 미분 불가능한 거야. 나머지 일에서는 가능한 거라고. 그럼 정말로 이게 봐봐. 봐봐. 이게 왜 틀린지 보여줄게. 얘 우극한 뭐 나와야 돼? 우극한. 뭐 나와야 돼? 우극한이. 얘 우극한이 뭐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돼. 일. 아니 평균 변위의 우극한은 기울기라니까. 이거 기울기 얼마야? 일 아니야. 이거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일 아니야. 이따 보면은 얘가 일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일 나올 거라고. 그럼 당연히 뭐야? 얘랑 틀리잖아. 그러니까 미분 불가능이라고. 오케이? 한번 얘가 한번 보여볼게. Limit, limit h가 영 우극한을 보자는 얘기야. h분의 여기 뭐 써야 돼? F 뭘 써야 돼? 영 플러스 h 써야겠죠? 지금 영에서의 미분계수를 보는 거니까. 어? 영 플러스 h니까 F h 빼기 에프 영을 봐야 한단 말이야. 그럼 봐봐. Limit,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에프에이치는 절대값 h 빼기 영이잖아. 그래? 근데 얘가 영 우극한이야. 얘 뭘로 나가? 그냥 h 나가지. 그럼 얘 까지니까 일 아니니? 동의해? 이거 아까 정말 얘 기울기 일이었잖아 지금 진짜로. 자, 좌극한 볼게. Limit, limit h가 영가 좌극한 보자. h분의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 영이야. Limit h가 영 갔을 때 h분의 절대값 h 빼기 영이야. 얘 좌극한이야. 뭐 나가? 마이너스 h지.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일 가지. 틀리지. 미분 불가능이야. 근데 이거는 뭐야? 정의로 푼 것이고 우리는 딱 보자마자 얘가 미분 불가능인 거 알지? 왜? 이런 점에서는 뭐야? 미분이 불가능하니까. 이런 점은 무슨 점이라 그래?
첨점 또는 뾰족점. 됐나요? 이해됐니? 그래서 뭐야? 정의 푼다는 것은 뭐다? 옛날에는 이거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썼거든, 말을. 근데 그게 용어가 바뀌어가지고 평균 변화의 좌극한, 평균 변화 우극한을 말을 바꿔야 돼. 만약에 좌미분계수라고 하시는 분은 옛날 스타일인 거야. 지금 쓰면 안 되는 말이야. 알겠니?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이란 말로 교육과정 니네 싹 바뀐 거란 얘기야. 알겠지? 가보자. 자, 자 먼저 이거는 티에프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자, 미분 가능이야. 걘 연속이야. 어때? 맞습니다. 당연히. 아까 보면 알겠지만, 아까 그랬지만 미분 가능한 거에 바깥 연속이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가는 건 T문장이잖아. 괜히 명제에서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연속이면은 미분 가능하다. 얘는 거짓말이지. 반례가 뭐 있어? 그 첨점. 맞아요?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이니까 반례가 첨점 되겠죠. 됐나? 그리고 봐봐. 써, 선생님이 쌤이 쓴 거잖아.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 찾아라. 그 말은 뾰족한 함수 찾으란 말과 거의 같은 말과 같단 말이야. 됐니? 연속이면서 미분, 물론 대학 과정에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이런 게 있긴 있거든. 부드럽, 그 기울기 영인 거. 근데 그거는 고등학교 과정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연속인데 미분 불가능하다. 그건 거의 다 뭐야? 첨점 찾아라. 아니면 뾰족한 점 찾아라. 그 말과 거의 동일한 내용이야. 근데 여긴 봐봐. 미안하지만 서술형 대비해야 된다. 다시 한번. 이거 서술형 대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됐니? 안 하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가볼게. 자, 배경구 문제야. 자, x는 영에서 미분 가능 함수인 것을 골라라 그랬는데, 쌤이 나중에 조금 그 수능에 나오는 거 좀 빠른 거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거는 뒷장을 배운 다음에. 자, 어떻게 할까요? 정의대로 풀어볼까요? 아니면은 그래프 그려볼까요? 자, 쌤은 그래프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거. 봐봐, 니네 봐봐. 니네 봐봐. 기억 보기 기억. 얘 양수면, x가 양수면 어떻게 되니? 양수면. 어, 얘가 영 이상이면 그냥 나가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겠지. 맞아? 잘 봐. 이거야, 이거야. 근데 이것만 그리는 거 되겠지? 맞아? 아니, 얘가 양수면 얘 그냥 나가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근데 얘가 x가 음수면 얘 뭘로 나가? 마이너스 x니까 뭐 나가? x제곱 나가는 거 맞아요? 어? x제곱이면 이거 맞지?
근데 뭐만 그리는 거야? 음수만 그리는 거 맞아? 그럼 이것만 그리는 거 맞지? 야, 그럼 니네가 보면 이거 여기서 영에서 어때? 부드럽니? 부드럽니? 그럼 이게 뭐 미분? 가능하겠지. 이건 쌤 뭘로 푼 거야? 그래프로 푼 거라고. 그래 안 그래? 자, 이건 그래프로 푼 거야. 근데 한번 정의를 가볼게. 왜? 서술형에서 이거 영에서 미분 가능성을 논하라 그럴 수가 있는 거니까. 됐니? 자, 가보자. 기역이다. limit, limit h가 영 우극한 h분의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 영 봐야 되는 거야. 자, 그럼 limit h가 영 우극한일 때 h분의 에프에이치라는 것은 마이너스 h 절대값 h 빼기 영이잖아. 그래 안 그래? 아니 에프 영은 영이잖아 어차피. 근데 봐봐. 얘 영이니까 얘 뭘로 나가? 그냥 얘 필요 없는 거 맞아? 영 우극하니까 양수일 거 아니야. 요게 뭐야? 마이너스 h제곱이야. 그럼 까진이고 하나 남으니까 어차피 얘는 영 가겠지. 되니? 자, 좌극한 볼게. limit, limit h가 영 좌극한이면 h분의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 영이야. 여기까지 똑같아. limit h가 영 좌극한이면 h분의 마이너스 h 절대값 h고 빼기 영 필요 없어. 근데 얘가 영 좌극하면 뭘로 나가? 이거 마이너스 붙으니까 여기 h제곱 맞아요 그냥? 근데 까진데 어차피 영 가니까 영일 거 아니야. 그럼 얘 어때? 같잖아. 그게 뭐야? 미분이 가능한 거라고. 됐어? 그럼 니네가 이게 실전적으로 풀었을 때 이렇게 풀어야겠니? 이렇게 풀어야겠니? 이렇게 풀어야지. 이렇게 풀어야지, 이렇게. 물론 뒤에 이것도 미분할 거야. 그런 게 있어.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라는 거. 오늘 배울 거야, 뒤에. 알겠니? 하지만 이거는 서술형일 때 하는 거야. 서술형일 때. 알겠니? 두 번째 니은 볼게. 니은 보자. 그래프 그려보자. 그래프 그려보자. 니은. 마찬가지야. x가 영 이상일 때 얘 뭐 나가야 돼? 얘 그냥 나가잖아. 그럼 얼마 돼? 영 되겠지? 자, x가 음수일 때는 자, 이게 뭘로 나가야 돼? 마이너스 x 나니까 얼마? 얘는 이엑스 맞니?
X가 음수면 이엑스 맞아요? 어? 아니 그러면 얘 그래프 그려보자. 그래프 그려보자. 영 이상일 때가 영이래. 영 이상일 때 영이니까 이거야. 되니? X가 음수일 때 이엑스래. 얘 이거네 그럼. 야, 그럼 여기 영에서 얘 뾰족하지? 그럼 얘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 그래 안 그래? 얘는 안 되는 거라고. 동의하니? 동의해? 자, 세 번째 보자. 세 번째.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엑스가 x 절대값 h, x제곱 빼기 x입니다. 얘를 볼게요. 지운다. 봐봐. 자, 얘도 뭘로 할까? 얘는 정의로 풀, 아니 근데 이거 좀, 좀 그렇지 않니? 어떻게 정의로 풀어볼게요. 근데 잘 봐봐. 여기 잘 보면 알겠지만 x에다가 이거 어차피 이 안에 x 뽑아내면 이거 아니야? 그럼 요거 나갈 때 절대값 x로 나갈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됐니? 오케이? 자, 그럼 정의로 풀어볼게. 정의로. 그래프로 물론 그려, 그렸겠지만 좀 그래서 그래. 정의로 본다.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우극한 h분의 에프에이치. 어차피 뒤에 뭐야? 에프에이치, 아, 영은 영이지? 맞아요? 요게 지금 아, 하필이면 여기 H로 돼 있냐? 아유, 씨, 이게 K로 하자, K. 자, K, H 이거 맞아요? 뒤에 어차피 K 영은 영이니까. 그래, 안 그래? 자, 그럼 잘 봐봐. limit H가 영 우극한일 때 H분의 케이에이치 뭐죠? H 절대값 H 절대값 H 빼기 일 stop. Stop. 이거 잘 봐봐. 잘 봐봐. 이게 양이든 음이든지 간에, 어? 이게 양이든 음이든지 간에 이거 까지고요. 양이면 그냥 나오지만 영 대입할 거니까 뒤가 뭔지 간에 영 되겠지. 이것도 음이더라도 얘가 마이너스 붙여나오지만 대입하면 영 되겠지. 그럼 얘는 무조건 얼마겠니? 얘는 영이겠지.
그래? 다시 얘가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간에 얘 영을 대입하면 영일 거 아니야. 그럼 d가 뭐든지 간에 영일 거 아니야. 그럼 얘 뭐야? 미분 가능이겠지. 그러니까 디귿은 미분 가능이야. 이런 거 판단할 때 이건 정의로 푼 거라고, 정의로. 됐나요? 옳은 건 기역, 디귿이 정답이란 얘기야. 자, 이거 미분 가능한 함 찾는 거. 됐니? 그래프를 그리든 정의로 풀든 해야 될 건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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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 계수를 말을 못해, 애들. 다시 F'A가 뭐라고? 식이 뭐라고? limit H가 영 갔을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라고 정확히 말할 수 있어야 돼. 되니? 그거 말 못하면 서술형 망하는 거예요. 되니?